네, 안녕하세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시니어 모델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는 김태환입니다. 저희가 사실은 매번 학교에서만 프로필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지금 강남에 나와서 프로필 촬영하는데 좀 더 전문적인 포토그래퍼와 일을 해보고 싶었고요. 저희가 모델 과정 중에 프로필 수업 있어요. 그 수업의 연장으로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시간이거든요.
2년 전 퇴직을 하고 제2의 인생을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시니어 모델이라는 취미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프로필 촬영은 몇 차례 해봤습니다만 항상 긴장이 되고 어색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특히나 그 교수님들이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 너무 꼼꼼하게 챙겨주고 또 교정해주고 조언해주는 부분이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그런 느낌입니다.
헤어나 메이크업 준비하고 포즈를 준비하면서 나의 자신감 있는 그런 모습을 준비하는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색다르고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부끄럽고 쑥스러웠지만 뭔가 내 속에 어떤 끼도 있었구나. 이 모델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제 자세가 너무 좋아졌다는 거예요. 친구나 주변 사람들이 자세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너 자세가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니? 좋아졌다는 이런 얘기를 아주 여러 번 들었어요. 겨우 2학기 했는데.
이렇게 시니어 모델을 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하니까 보람도 있고 앞으로 또 해야 될 그런 각오도 생기고 그런 면이 좋아요.
수업하는 게 일단 재밌고요. 매주 이렇게 루틴처럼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취미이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수업을 듣는 게 일단 재밌고 나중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무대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제 모습 셀카 찍는 걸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은 좀 도움이 됐었고, 교수님들이랑 또 같이 배우는 선배님들, 동료분들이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니까 조금 용기 얻고 한 것 같아요. 뭐, 운동으로도 당연히 자기관리가 뭐 되겠지만, 이거는 또 운동하고 다르고요. 굉장히 자존감 높이는 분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약간 긴장과 생동감도 있는 것 같고 좋은 경험을 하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시니어 모델이라는 그런 하나의 테두리 안에서 뭐 자세라든가 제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베이직반 시작한 지요? 이제 6개월 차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 나이쯤 되면 이렇게 어깨도 굽고 좀 하거든요. 그런 이 어깨 말림 같은 것도 좋아지는 것 같고 자세 교정에는 아주 좋다라고 봐요. 이런 것 때문에라도 저는 추천하고 싶고 제 친구들한테도 얘기하고 있고 내년에 아마 제 친구들이 베이직반으로 오지 않을까.
이제 매년 프로필을 저희가 이제 매 학기마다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하실 때마다 또 이제 떨려 하시기도 하시면서 하지만 또 너무 즐거워하시고 또 재밌어 하시고 또 촬영 결과물 보고 너무 만족해 하시는 모습 보면 굉장히 뿌듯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그런 과정들 속에서 시니어 모델분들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어 나가시는 것 같고 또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희도 뿌듯한 마음이 들어서 앞으로 이런 과정들을 많이 아시고 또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시니어 모델 수업을 듣는 분들이 꼭 모두 다 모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델을 하고 싶어 하시지만 그냥 건강을 위해서도 하시고요. 그리고 체형 교정을 위해서도 하시고요. 그리고 제2의 제3의 직업 아니면 그냥 친목 도모를 위해서도 하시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는 다 예뻐지세요. 왜냐면 그게 자기 관리를 하는 수업을 듣다 보니까 일단 체형도 예뻐지시고 날씬해지시고 자기를 꾸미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삶의 만족도가 다 높아져요. 저는 그래서 이 클래스를 들어보시는 거를 저는 꼭 모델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꼭 체험해 보셔라 라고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항상 도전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해보셔야 알아요. 지금 사실 되게 많은 분들이 하고 싶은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일단 해보세요. 해보시고 나서 그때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